우리가 변해야 화목하게 산다. 오늘 변화산 주제 토크를 맡은 학원복음화협의 민병우 목사입니다. 오늘 제가 나눌 주제는 캠퍼스 이단 대처입니다. 캠퍼스와 청년들을 대상으로 한 이단들의 활동은 어느 시대든 어느 세월이든 다 있었습니다. 그런데 캠퍼스에서 이단을 대처하는 데 있어서 이제 힘든 일이 발생하는데, 이단들의 어떤 포교 방법들이 교묘해지고 그런 활동 양태가 점점 진화되고 있어서 막기가 쉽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현대종교, 월간 현대종교에서 캠퍼스 이단들에 대한 좋은 정보들을 매년 새학기가 될 때쯤 이렇게 보도하기도 하는데요. 그런 걸 좀 참고하시면 우리 교회에 우리 청년 대학생들이 이단 세력들로부터 이렇게 분별할 수 있는 어떤 세계관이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잘 아실 것 같아요. 여호와의 증인, 그리고 몰몬교, 또 지방교회. 이들은 전통 방식 그대로 이렇게 자판을 깐다든가 캠퍼스에 와서 자기들의 어떤 그 유니폼을 입고 계속 포교 활동을 한다든가 이런 걸 하죠. 드러냈고 계속 이렇게 하기 때문에 저들이 몰몬교인지 지방교회인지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여호와 증인 하면 파스텔한 잡지를 준다든가 이런 거잖아요. 이런 단체들을 대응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기존 활동 사례들을 캠퍼스에서 잘 이렇게 좀 조사하는 거죠. 그래서 그들의 어떤 기존에 있던 어떤 몰몬교나 또 지방교회나 여호와 증인들이 이단인 것을 자료를 잘 수집해서 학내에서 그것들을 공식적으로 처리하는 게 중요합니다. 특별히 정체를 숨기고 활동한 단체들이 있는데요. 잘 알고 있는 단체 있죠. 신천지. 이만희 씨가 교주로 있는 신천지, 그리고 JMS 이런 단체가 준대. 개인적인 관계를 먼저 쌓고 그 가운데 신뢰가 생긴 다음에 자신들의 단체를 포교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들의 위장 방법은 우리 대학생들이 관심 가질 수 있는 모든 소재를 갖고 포교 활동을 합니다. 예를 들면 봉사, 미술치료, 성격검사, 악기, 운동, 영어, 스터디 이런 모든 것을 통해서 우리 신입생들을 특별히 접촉하기 때문에 정체를 숨긴 채 활동하는 이단 단체들한테는 아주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런 단체들을 대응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공동체의 결속력이 견고하지 않을 경우 교회나 선교단체를 막론하고 이들은 접근하기 때문에 이단 세미나 등을 통해서 이단들의 침투에 대한 경각심을 평소에 예방주사 맞듯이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지금 시대의 트렌드에 맞게 활동하는 이단 단체들이 있는데 문화와 봉사 등을 통해 좋은 이미지와 역량을 강조하는 단체들이 있습니다. 교향, 그리고 타 문화 체험, 리더십 등을 내세우면서 최근 들어서 강하게 부각된 단체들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IYF, International Youth Fellowship이 있고요. 통일교, 하나님의 교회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여기서 IYF에서는 영어 말하기 대회, 또 글로벌 캠프, 해외 자원봉사, 명사 초청 강연회, 문화체험 박람회, Good News크 등 뭐 다양한 어떤 문화적인 접촉점을 통해서 우리 청년들이, 특별 대학생들이 좋아할 만한 코드를 가지고 접촉하기 때문에 이단들의 어떤 단체인지 뭐 하부 단체인지 모를 정도로 많은 우리 청년들이 이런 단체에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단체들을 향한 어떤 대응 방법은 좀 쉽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이 어떤 종교성을 드러내지 않고 나타나기 때문에. 그런데 가만히 저희들이 연구해 보니까 뭐 이단들의 이런 단체들은 단체 활동세에 숨겨진 이중적인 목적이 있음을 좀 파악하면 쉽거든요. 그래서 자신 단체를 포교하기 위해서 그들이 이런 활동을 하는구나라는 것들을 잘 파악하면 되고, 특별히 전국 각 캠퍼스를 대상으로 조직적인 지원을 하고 대처를 하기 때문에 섣불리 이런 문제를 이런 단체를 이단이다 이렇게 명명하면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전문 그런 기관 단체들한테 좀 도움을 요청해서 파악한 후에 좀 연대하고 연합해서 해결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단 세력들을 막기 위한 캠퍼스의 노력이 필요한데 두 가지인데, 하나는 개인적인 노력으로 우리 기독 학생들이 스스로 자신을 좀 보호할 필요가 있고, 또 기독 공동체나 자신 속한 교회에서 성경 공부 모임이나 또 다양한 어떤 정보를 통해서 개인이 좀 미리 파악하는 게 중요하고, 두 번째는 캠퍼스 안에서 기독 연합 단체들이 연합을 통해서 지속적인 이단 활동들을 좀 예방하고 또 학내에서 대응할 수 있는 다양한 네트워크를 필요로 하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단들도 다양한 네트워크를 통해서 우리 캠퍼스에 있는 신입생들을 유혹하고 현혹시키기 때문에 우리 교회와 또 학원 선교단체들과 또 각 캠퍼스에 있는 우리 교수선교회 그리고 기독인 신우회를 통해서 연합을 통해서 학내에 일어나는 다양한 이단 세력들의 문제를 잘 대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주변에 있는 지금 우리 변화산 시청자분들이 알고 있는 우리 대학교 신입생들이 있으시다면 이런 정보 알려주시면 좋겠고, 더 자세한 사항은 뭐 가까운 이단 상담소도 있고 저희 학원복음화협에 문의해 주시면 저희들이 건전한 선교단체도 소개하고 또 이단 세력들이 어떤 건지 잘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3월입니다. 많은 우리 대학생들이 신입생으로 오는데 그들 이단 현혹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 변화산 시청자 여러분들이 잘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비타민 목사님, 민병우 목사님 통해서 귀한 강의 들었는데요. 평상시 비타민이라고 생각하면 뭐 먹어도 되고 또 정 그러면 뭐 못 먹어도 되는 건데 오늘은 예방접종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반드시 여러분 안에 여러분의 자녀의 이야기일 수도 있고 여러분의 뭐 사촌들의 이야기일 수도 있고 여러분 스스로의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한번 가슴에 새겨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오늘 변화산 함께 토크해 주실 목사님들 잠깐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전성지교회 심상현 목사입니다.
세종베다니 교회 남보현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샬롬, 비전교회 섬기는 비전머슴 백광현 목사입니다.
청년들의 영원한 봉 비타민 목사 민병 목사입니다.
네, 저는 주향교회 박형민 목사입니다. 오늘 좀 목이 좀 많이 안 좋은데 사회를 보게 돼서 좀 여러분 거북할 수 있는데 그래도 사랑으로 좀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단이라고 하는 건요, 정말 우리 곁에서 늘 자꾸 자생하고 우리를 자꾸 넘어뜨리려고 하는 그런 암적인 존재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우리 목사님들은 사역의 현장에서 이런 이야기들을 정말 많이 접하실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과연 이단이 한 영혼을, 한 가정을 어떻게 정말 피폐하게 만들었는지 그런 사례들을 좀 같이 나눴으면 좋겠다는 생각 들어서요. 우리 심상규 목사님부터 전문가이시니까 <laughs> 예, 하나씩 하나씩 이야기를 좀 풀어보죠.
예. 일단 들으면 이단이 됩니다. 들으면요. 가령 구원파를 갖다가 말씀을 드린다고 하면 신천지는 뭐 많이 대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의 제가 상담 전화를 한번 받았어요. 근데 교회에서 반주하고 있는 여자가 알바생으로, 부모가 구원파인데 알바생으로 교회 와서 반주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여자하고 사랑이 싹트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장인한테 이제 가서 대분한테 가서 물어보니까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하면 먼저 집회를 참석하고 그 다음에 얘기하세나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가도 좋겠냐고 저한테 전화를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참 위험한 발상이지만 기도를 많이 하고 가십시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기도할 때마다 그게 잘못 상담한 것 같아서 마음이 괴로운 거예요.
네.
왜냐하면 이 사람의 신앙관이 너무 더 철저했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권면해 줬거든요. 근데 마음이 괴로웠어요, 사실은요. 근데 몇 개월, 반년 지나고 난 다음에 제가 전화를 했습니다. 예, 아마 이단 상담소에서 일하는 사람 쳐놓고 다시 전화하는 사람은 없었으리라고 생각하는데 나 마음이 괴로워서 전화했다.
네.
지금 거기에 혹시 다니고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자꾸 내가 새벽에 기도할 때마다 든다. 그랬더니 실은 3개월째 다니고 있습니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구원파를 옹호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제가 그것을 보고 너무 안타까워했던 적이 있습니다. 내가 한 번 잘못된 분명하지 못한 상담이 한 영혼을 망가뜨리지 않았는가 때문에 몹시 괴로워했던 적이 있는데요.
네.
우리가 이런 피해 사례를 줄이려고 하면 듣는 것으로부터 차단할 수 있도록 그런 교회 밖 성경 공부에 대해서는 자제시키고 이렇게 만류하는 것이 올바르다고 생각합니다.
네.
교역자에게 물어보고 가시라. 예, 뭐 이혼 목사님이라든지 이런 분들에 대한 거는 우리가 열어놓거든요.
네.
그러니까 물어보고 접근하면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네. 예방법까지도 지금 얘기를 좀 해주신 것 같은데요. 나는 굳건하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도 듣다 보면 자꾸 미혹되게 만드는 게 이단의 무서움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정말 나는 괜찮겠지, 내 아들은 괜찮겠지, 우리는 벌써 기독교 오래 믿었으니까 괜찮겠지, 이게 아니다라고 하는 걸 새삼 느끼게 되네요. 남보현 목사님은 어떠세요?
네. 저는 우울해요, 벌써.
아, 우울하셔서 생각나셔서.
<laughs> 이런 얘기 하려고 그러니까.
음,
네.
네네네. 6, 7년 전에 이제 청년 사역할 때, 한 팀이 이제 그 중앙아시아의 단기 선교를 갔다 왔어요.
음,
근데 그 중에 한 자매가 은혜를 받고 왔어요.
음,
굉장히 이제 막 고무적이 된 거죠.
네.
그래서 뭐라도 좀 하고 싶다 그래서 이제 교회에서 그럼 성경 공부 같이 하자. 목사님하고 같이 성경 공부하자. 그 정도까지 얘기가 돼 있었는데 그 사이에 이제 신천지를 만난 거예요.
음. 만났구나. 음,
이제 아시다시피 목사한테 얘기하지 말고 그러면 우리랑 그냥 하자 이렇게 시작이 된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저희 교회 한동안 있었던 거죠. 근데 몰랐어요. 근데 이제 나중에 이제 그 친구를 신천지 데리고 간 리더가 신천지에서 탈퇴하면서 저희 교회에 그 자매를 제보한 거예요.
음, 음,
내가 이렇게 인도했던 자매고 내가 탈퇴하고 생각해 보니까 너무 잘못한 일이라 내 교회에 제보해 준다.
음, 음,
걔가 신천지다.
음,
이렇게 알려줬어요. 그때도 놀라긴 했지만 저희가 대처를 정말 매뉴얼대로 했어요.
음,
상담소에 전화해서 이러이러한 일이 있으니까 알려달라. 그랬더니 말씀을 쫙 해주시는데 정말 그대로 했어요. 그래서 잘 된 것처럼 보였어요.
음,
예. 그리고 울고불고 목사님 잘못했어요. 정말 그 과정은 이루 말할 수 없이 길고, 근데 나중에 와서 막 울고불고 목사님 정말 잘못했어요.
네.
제가 돌아보면 왜 그런 데 빠졌는지 모르겠어요. 하고 둘이 막 눈물 흘리고 가족들하고 얼싸안고 난리가 났었는데 그날 밤에 도망갔어요. <laughs> 그래서 예, 쇼예요.
그것도 다 쇼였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신천지나 다른 이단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설마와의 전쟁이라고 하잖아요.
음,
설마.
저는 그때 정말 그 말이 무슨 말인지를 너무 뼈저리게 느낀 거예요.
음, 뼈저리게.
야, 이건 정말 설마와의 전쟁이구나. 이렇게까지 예, 정상적인 범주를 넘어선 예, 그런 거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중요한 건 이제 그때 그렇게 돼서 이제 세월이 꽤 지났죠. 이제 6, 7년 됐는데 그 사촌 오빠가 얼마 전에 인사한다고 저희 교회로 왔어요.
음,
근데 이런저런 얘기 하다가 이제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걔는 요즘에 어떻게 지내냐 그랬더니 그 신천지에 이제 그 유력한 젊은 리더하고 결혼까지 한 거예요.
아유,
예, 그래서 이제 나름대로 그 안에서 이제 인정받고 있어.
인정받고 사네.
근데 중요한 건 그게 아니라 이 부모님은 이혼 직전이고 어머님은 정신병원에 가 계신 거예요.
저런.
음,
그러니까 이 폐해라는 것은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생각해 보면 너무 가슴이 아프고 이 참 시청하시는 분들께서 이게 목사들이 이런 얘기하면 무슨 밥그릇 싸움 하시는 줄 알아.
음,
근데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정말 이건 사람 망하고 집안 망하는 일이기 때문에 이단 사이비, 특별히 요즘에 두각을 나타내는 그런 악랄한 이단 사이비에 대해서는 저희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개인을 살리고 가정을 살리는 게 기독교여야 되는데 가정이 무너지고 개인이 무너지는 이 이단이라고 하는 건요, 여러분 정말 경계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우리 백광현 목사님이 가장 치열하게 지금 이 영적 전쟁에 선봉에 서 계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너무 많은 사례를 알고 계실 것 같고 실제로 전쟁을 하고 계시니까요.
예. 예.
목사님 말씀 듣고 싶어요.
제일 지금 우리 민 목사님께서 정말 시적절한 주제 강의를 해주셔서 정말로 감사한데, 우리가 지금 제일 중요시하고 주의해야 될 사람들이 대학교 신입생, 그리고 벌써 이번 수능 시험을 이제 치르게 될 아이들부터 이 친구들은 벌써 타겟팅을 해서 지금 찍어놓고 있습니다.
음, 음, 음,
네.
하여튼 수능 시험 치르는 그 다음 날, 시험 치른 그날부터 시작해서 공략이 들어가는데, 그때 포섭이 되고 나면 이게 거의 10년 정도가 끌려가는데요.
아유.
대학교 4년, 5년 등록금 다 갖다 바치고 학교 하나도 안 다니고, 최근에는 졸업식까지 가짜로
음, 음,
아유.
졸업식장에 가운 입고 사진도 찍고 부모까지 속죠.
음, 음,
네.
자, 이제 공무원 시험 준비합니다. 고시 준비합니다. 3년 부모님 생활비 받아가서 거기서 충성하고 취직까지 한 사례가 있습니다.
음, 음,
가짜로 명함까지 파고 출근까지 합니다.
음, 음,
신천지로 출근하면서 다른 회사 명함 내놓고, 그리고 10여 년 만에 부모님이 발견하게 된 경우에는 이건 정신병이나 이혼이나 정말 가정 자체가 완전히 망가지는 정말로 악한 집단. 최근에 그 신천지의 재산이 5천억이 넘는다는 얘기가 나오잖아요.
아,
그런 정말 고혈을 빨아서 그런 재산들을 만들어 놓고 정치인들도 손을 못 댑니다. 거기 표가 있기 때문에 눈치를 보고 이런 세력화가 되어 있는데요.
음,
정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우리 신 목사님도 말씀하셨고 남 목사님 말씀하셨고 민 목사님 말씀하신 말씀의 모든 주제가 가장 중요한 게 예방이다.
음,
네.
예방주사 맞히고 예방해야 되고, 전문 상담사들은 본인보다 먼저 가족 상담부터 시작을 합니다. 가족이 꼭 먼저 상담 받으시고 그리고 어떻게 이 젊은이 이 자녀를 대해야 될지 종합적으로 들어가야 될 사역이라 반드시 섣불리 그냥 몇 사람이 하지 마시고 꼭 전문가들에게 연락해 주셔서 상담수 도움받고 가는 것 중요하고 가장 중요한 게 예방주사 맞히는 것이다.
네.
그리고 제발 자녀들 어디 가서 무엇 하는지 제발 관찰해 주시기를 갑자기 이제 대책부터 막 나오게 하는데 부탁을 드립니다.
<laughs> 네. 근데 실제로 이런 이야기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경각심이 막 생기는 거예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저도 뭐 우리 교회는 괜찮겠지, 우리 청년으로 괜찮겠지 이런 마음 갖고 있다가 지금 이야기를 쭉 듣다 보니까 아니다, 다시 뭔가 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 드네요. 너무 좋은 주제를 가지고 오신 것 같은데 민병우 목사님 또 한 말씀 해주시죠.
네, 네. 우리 남부영 목사님도 다 말씀하시는데 이게 설마, 설마, 설마 이게 내 아이가 우리 교회 그 청년이 근데 그렇게 될 수 있거든요.
설마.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히면 너무 분하고 억울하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관계망이 끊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또 사역자로서 좀 안타깝고 그런 게 열심히 하는 친구가 있으면 의심하게 돼요. 의심하게 되고 문제가 있는 것처럼 보이고 그 친구를 그 청년을 예의주시하고 막 이렇게 되니까 그런 게 좀 있고, 그래서 아까도 계속 강조하고 목사님도 다 강조하지만 캠퍼스 심각합니다.
맞아요.
생각보다. 그래서 정말 관심 갖지 않으면 쉽지 않거든요. 근데 이제 다 비슷하겠지만 우리 교회에 문제가 발생하지 않으면, 우리 가정에 문제가 발생하지 않으면 대처를 잘 안 해요. 근데 이거는 우리 교회, 우리 가정 문제가 아니라 이 사회적 문제가 됐기 때문에 우리 목회자들이나 우리 교회나 단체에서 정말 예의주시하고 관심을 끊임없이 계속해서 가져야 이것이 예방도 되고 또 교육도 되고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지금 뭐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요, 당연히 피해 사례가 나오니까 각 교회가 어떻게 대처하고 있는지 그런 대처 사례들까지도 나오는 것 같아요. 저희 교회에서도 방문 판매하시는 한 성도님이 그냥 이분은 나는 화장품을 팔 거야 라고 하는 생각으로 만난 거죠. 그러니까 몇 번 해주면 뭐 이런 나에게 경제적 이득이 있겠지. 근데 나중에 딸이 엄마가 이상한 걸 배우는 것 같다고 사진을 다 찍어가지고 그걸 저한테 보내줘서 그때 화들짝 놀래가지고 그걸 대처해서 끊어냈던 적이 있는데, 그러니까 나는 뭐 아무 생각 없이 갔어요 라고 얘기하는데 나는 전혀 다른 생각으로 간 거예요 라고 얘기하는데 그런 일들이 벌어질 수 있거든요. 우리 목사님들 뭐 짧게 다시 한번 어떻게 우리가 대처해야 될지, 어떻게 예방을 해야 될지 그런 각자의 좀 노하우들을 다시 우리 변화산 가족들한테 이야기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 심상현 목사님부터.
지금 이단들의 그 관심들은 과거부터 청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통일교가 발족을 하게 될 때에도 이대 앞에서 JMS도 봉천동에서 왜 그러냐 하면 이 사람들이 물불을 못 가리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이렇게 구슬리는 작업 중에 하나가 한 번 오면 10,000원, 그 다음 주에 오면 고기, 한 번 오면 10,000원, 그 다음에 오면 고기 파티, 이런 식으로 사람들을 포섭을 해서 들어오도록 만들고요.
네.
일단 그 그물 안에 들어가게 되면 젊은 사람들은 물불을 가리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급속한 종말론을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거기에 올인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른 데에서보다 우리들의 평신도들, 우리 교인들이 헌신하는 것보다 약 4배에서 20배 정도 헌신을 하거든요. 그래서 나온 사람들의 다 한 가지의 공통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뭐냐 하면은 굉장히 많이 아팠다는 거예요. 예, 몇 개월 동안 아무 생각 없이 굉장히 아파합니다. 심지어 우리 전도사 했던 분도 나올 때 자기가 지옥으로 지금 가고 있다고 느껴지더라는 거예요. 신학을 했었습니다. 예. 그런데 중간에 이제 1년을 하고 거기 들어갔었는데 믿음이 있었던 사람 아니에요? 그런데 빠지고서 1년 만에 나올 때 내가 지금 지옥을 향해서 나가고 있다고 느껴지더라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특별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젊은 사람들에 대한 caring은 몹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세뇌된다라고 하는 그런 느낌이 자꾸 들게 되는데 목사님
네, 네.
네네네.
어떠세요? 어떻게 우리가 예방해야 될까요?
일단은 뭐 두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 하나는 면역력의 문제입니다. 면역력.
면역력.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 인간에게 면역력이라는 놀라운 것을 주셨잖아요. 그래서 세균, 병균 늘 우리 주변에 있고 우리 안에 들어오는데 면역력이 살아있으면 다 대처할 수 있거든요. 면역력 떨어지면 늘 있던 대상포진균도 병이 되고 그런 것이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교회가 기본적으로 면역력이 좀 더 있으면 좋겠다. 생명력이 더 있으면 좋겠다. 그 생각이 하나 들고, 또 하나는 실천적인 관심입니다. 실천적인 관심. 그냥 물어보고 마는 것이 아니라 조금이라도 이상한 것이 발견되면 찾아가는. 이건 제가 저희 누나가, 제가 둘이 있는데 큰 누님이 피아노 교습소를 하셨어요. 근데 6개월 전에 등록한 어떤 여자가 좋은 선교사님 있다고 말씀 배우자고 한다는 거예요. 이게 전형적인 어떤 특정 이단 집단의 포교 활동이잖아요.
네.
너무 뻔해가지고 그럼 제가 만나라 그랬어요. 제가 현장을 좀 덮치려고. 그래서 이제 6개월 동안 교습했던 그 교습생이 원장이었던 저희 누나를 데리고 그 선교사라는 사람하고 밥을 먹는 현장에 가서 제가 이렇게 옆에 있었어요. 그냥 예, 일행이 아닌 것처럼 하고 옆에
<laughs>
네.
있다가 밥 다 먹고 일어나길래 이제 찾아갔죠. 예, 동생이다. 나 목사인데 어디 선교단에 소속돼 있는 분이시냐? 그랬더니 벌써 저만큼 도망가가지고 <laughs> 거기서 소리 지르면서 얘기하더라고요. 뭐 목사가 자질이 없다는 둥 뭐 이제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순간이 뭐 어쨌거나 유쾌하진 않지만 제 마음에 너무 와, 내가 여기 오길 너무 잘했다.
음,
이렇게 내가 누나한테 얘기 듣고 나서 그거 그냥 그런 이단이야 이 정도로 하지 않고 내가 찾아갈게.
음, 음, 음,
누나 그 사람 만나. 이렇게 얘기한 거에 대해서 너무나 다행이라고 생각되어지고 스스로 대견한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좀 아주 엄하게 얘기했죠.
음, 음,
당신 내가 보니까 뻔한데 다시는 여기 얼씬도 거리지 말라고. 그랬더니 다시는 얼씬 안 거렸어요.
음,
예. 제가 이제 그 느끼는 실천적 관심, 예, 하나의 작은 소득.
네.
음,
예. 그래서 우리 교역자들 여러분들께서 우리 성도들 가운데 실천적인 관심을 가지면 좋겠다. 제가 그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네.
음, 음,
정말 우리가 면역력 높여야 되겠다는 생각 정말 많이 들었고요.
네.
그리고 실천적, 정말 그 자리에 딱 같이 가주는 것도 굉장히 강력한 힘이 되겠구나 생각드네요.
그렇죠. 예, 예.
백광일 목사님은요?
저는 교회에다가 혹시 이 방송 보고 계시는 목사님들이 계시면 목사님께 부탁을 드리고 싶은데요. 영혼 사랑, 우리가 정말 사랑하지 않습니까?
음,
거의 90%가 우리 밭에서 뺏어간 그들의 추수되어간 사람들입니다. 이제는 거기가 추수밭입니다. 이제 데려와야 됩니다.
음,
그런데 하나님께서 87이나 된 그 교주를 왜 안 불러가시나 제가 생각해 보니까 저 기도 많이 했어요.
음, <laughs> 음,
제 느낌에 교회가 아직 준비가 안 됐다.
아,
육체로 영생불사한다는 사람 죽었을 때 그들에게는 진짜 멘붕 상태가 옵니다.
음,
이제 자살 파티가 일어날지 뭐가 일어날지 모르는 그런 사태에 그들을 교회에서 수용하지 못한다면 다시 또 다른 이단으로 넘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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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이제 성시화 운동본부에서는 이번에 주 사역이 이제 미혹됐다가 돌아오는 사람들을 어떻게 재정착시킬까,
음, 음,
네.
이것이 이번에 아주 주된 프로그램인데 여기 아까 민 목사님 말씀하신 게 다 들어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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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교회가 연합해야 되고 교회와 선교단체가 연합해야 되고 선교단체들이 건전한 단체들이 연합해서 서로 일을 해야 되는데 어떤 교회에서는 거기 복음방인가 센터인가에 이제 한번 갔다 왔다고, 오, 저 사람 어디 갔다 왔대?
음, 음,
그래가지고서 그 사람을 터부시하게 되니까
음,
그냥 가요.
이 사람이 그냥 떠나갈 수밖에 없고 그 가정까지 교회를 떠나게 되는 경우가 있단 말이죠.
아, 음, 음, 음,
첫째는 영혼 사랑의 눈으로 보고 이제
음,
네.
교회끼리 연합해서 저 사람들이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다시 앉을 수 있도록. 근데 이건 분명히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음,
독극물을 마셨기 때문에 해독, 디톡스를 다 따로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 프로를 이제 우리가 관심을 갖고 연합해서 우리 성시화운동본부에서도 사역을 해나가려고 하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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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연합하는 일, 그리고 관심 가지고 우리 남 목사님 말씀하셨지만 이제는 바깥에 나가서 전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뺏기고 미혹됐던 길 잃은 양들 다시
음, 음, 음,
맞아요. 네.
정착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 우리 정말 정열을 모아야 되겠다, 이렇게 호소를 드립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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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들어갔다 나온 사람들을 교회가 다시 포용할 수 있는 그 포용력과 다시 정말 온전히 건강하게 만들 수 있는 이런 모습들이 교회가 좀 준비되어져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재정착 프로그램. 네.
민병우 목사님, 네.
네, 저는 뭐 청년들 많이 만나고 있고 지금도 현장에 있는데 그 청년들이 이제 필요가 있어요. 이제 저희 공동체나 제가 섬기는 그 부서만 해도 필요가 있으면 제가 직접 들어가서 성경 공부를 가르치고 그 아이 필요를 충족해 주거든요. 근데 대부분 많은 교회들이 청년들의 어떤 요구를 못 수용해 준다는 거죠. 그래서 성경 공부 궁금했고 뭐 질문거리 있었는데 그걸 수용을 못 해주고 공부를 못 해주니까 그런데 빠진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교회들이 아까 목사님 너무 귀한 말씀하신 실천적으로 좀 관심을 가져주셔야 돼요. 다음 세대 청년들이 이단에 빠지면 10년 헌신하는데 그 헌신을 어떻게 감당하겠어요, 나중에.
예.
그러니까 저는 좀 교회들이 조금 힘드셔도, 목회자들이 바쁘죠. 바쁘지만 조금 힘드셔도 최소한의 어떤 성경 공부반이라든가 그 아이 청년들의 필요를 조금 공급해 주시면 저는 확실히 예방 효과가 있을 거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여러분에게 저희들이 이단에 관해서 우리 영혼들을 정말 좀먹게 하려고 하는 악한 시도들에 관한 이야기들을 좀 나눴었는데요. 이것이 우리 주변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야기고 여러분에게 검은 마수가 뻗쳐질 수도 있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경각심을 갖고 들으셨으면 좋겠고요. 정말 교회에서 가정에서 우리 신앙생활하는 가운데서 서로 간의 예방주사 잘 놓고 면역력 잘 높여서 흔들리지 않는 그런 건강한 신앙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변화산 오늘 같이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에게도 좋은 유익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우리 구호 외치고 마무리하도록 하죠. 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변해야
화목하게.
산다.
변화산 야!
야!